오늘은 알리 삼월 십팔일 밤 열두 시부터 진행되는 할인 정보 공유입니다. 지금 알리 십사 주년 생일이라서 청구 할인까지 기대를 했었는데 할인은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사은품 정보 요 내용에 보시면 되고요. 요 앨범은 진짜 앨범입니다. 디무 퍼즐 또는 몰리 앨범, 그리고 구십구 달러 이상 양산 쿠보 여권 케이스 랜덤 주고요. 오백 개 주는데 양산은 좋긴 한데 펼 때는 쉬운데 접을 때 굉장히 힘들고요. 손잡이는 둥글어서 손이 아픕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럭키 드로우해서 지거 그 전에 공구사은품으로 줬던 거 여기 뭐 보석함 주고요. 구입할 거는 이번에 여기 디무 블리스터 요거랑 디무 관절 요 정도만 될 것 같습니다. 관절 지금 클릭해도 안 들어가고요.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 요 두 가지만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어, 그전에는 제가 청구 할인까지 있으면 스컬판다랑 디무 신상 구입을 염두에 뒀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할인이 좀 많이 안 좋더라고요. 할인가도 마음이 안 들고 <laughs> 지금 아직 클릭하니까 안 들어가는데 국내에서 지금 스컬판다랑 디무 이번에 신상 공구를 진행을 하시는 형제님 계시거든요. 아마 공구가는 백오 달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공구가는 백오 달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공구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약본 보여드릴게요. 샵백 경유하시고요. 환율은 천삼백삼십 원대로 지금 갑자기 훅 올랐습니다. 지금 앱 자동 할인은 원화 결제 시에 어떤 데서는 쿠폰을 입력해라, 어떤 데서는 쿠폰을 다운받아라, 요렇게 돼 있거든요. 요거는 열두 시 지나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원화로 앱에서 원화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로 했을 때 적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은 우리가 지금 달러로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항목을 어, 클릭해서 보시면 제가 달러로 세팅을 해놨단 말이에요. 요 달러 그리고 여기 있죠. 요 항목에 달러하고 원화하고 있는데 요거 자체를 원화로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요것도 열두 시 지나 봐야 알고요. 미리 체크하시라고 영상 올리는 겁니다. 내일 대보고 다 적용이 되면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앱으로 해야 되고 원화 결제 시에만 가능하다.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요. 그리고 요거는 프로모션 코드는 삼십구에 오, 칠십구에 십, 백오십구에 이십. 요거는 내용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청구 할인은 쭉 있는데, 아, 네, 국민 백에 십일, 농협 백에 십. 나머지 체크하시면 되고요. 오십에 오가 없어요. 여기 롯데 하나밖에 없어요. 롯데카드가 제가 없어요.
일단 여기 클라잉 퍼프 요게 최신이라서 제가 적어놨거든요. 백사십이 점 팔 달러인데 백사십일 점 삼칠 달러 할인 조금 해서 요, 요 가격에 시작을 하고요. 자동 십 요거는 제가 그 전에 아, 요 개념을 몰라서 그냥 아, 십만 원에 만 삼천 원이니까 십 달러겠나? 자동으로 해주는구나. 요렇게 해서 체크를 한 거거든요. 요거는 지워놨습니다. 프로모션 십, 코인 육. 이거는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인은 지금 현재는 육 대거든요. 팝마트 후기는 꼭 받으셔가지고 십 달러 쓰세요. 아니면 금액이 안 나와요. 청구 할인 십일 해서 요게 될 경우에 제가 구십오 점 팔 달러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뭐 수수료 해도 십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요게 만약에, 어, 프로모션이랑 요거랑 중복이 안 된다 하면 여기에서 십 달러를 플러스 하셔야 돼요. 그럼 백오 점 팔 달러 나옵니다. 요게 그죠? 백오 점 팔. 그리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팝마트 한 박스 넣고 취, 취소할 거 다른 제품 있죠. 팝마트 가시면 안 돼요. 취소할 거는 취소 안 됩니다. 파인딩 유니콘에 여섯 개 최대 놓고 하시면 이백 달러 만드시고요. 그러면 이 이십 달러는 원화 요거 일단 빼고 프로모션 코인 팝마트 후기 쿠폰 청구 할인 이십 달러까지 요게 될 경우에는 십일만 칠천 원 정도 나옵니다. 취소 다 하고 십일만 칠천 원 정도 나와요. 안 되면은 요것도 십삼만 원 나오니까 굳이 필요 없고 요대로 하시면 됩니다. 요 안 되면 십사만 원 플러스 하면 돼요. 되면은 십삼만 원, 안 되면은 십사만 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모 관절은 제가 사고 싶어서 체크해 놨는 거고요. 자동 할인이 없으니까 할인이 많이 안 돼요. 여기 디모 관절이 육십구 점 구 달러거든요. 팝마트 이 달러. 요거는 저 이 달러가 일부 상품 적용이라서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는데 친구 우리가 친구 매, 끊었다가 다시 맺으면 삼 달러 주거든요. 그러면 그거 쓰셔도 돼요. 자동으로. promo 오 청구 할인이 안 돼요. 롯데카드 없어요, 저는. 그러면은 팔만 사천 원 정도거든요. 이걸로는 절대 구입을 안 하지. 디모 관절 두 개를 사면은 이제 청구 할인까지 먹이거든요. 요, 요거 놔두고요. 디모 관절 두 개 백삼십구 점 팔 달러 promo 팝마트 후기 청구 할인 하면은 백 점 팔 점 팔 나오거든요. 백팔 점 팔. 그러면은 원화가 자동으로 만약에 이게 원화로 해가지고 되면 추가로 만 삼천 원 되거든요. 그러면 개당 육만 팔천 원이 나와요. 이렇게 하면. 아, 이 개념 이 도대체 설명도 안 해주고 뭐 금액만 적었네. 딱 보면 이제 아는 수준까지 왔잖아요. 백팔 점 팔 달러에 원화가 안 되면은 요 가격이고요. 원화가 적용이 되면은 여기서 만 삼천 원 빼면은 십삼만 원 나누기 이 하면 육만 팔천 원 정도입니다. 수수료 포함해서.
그러니까 두 개 사가지고 나누거나 두 개 다 소장을 하거나 품절이 안 된다면 나중에 청구 할인 될 때 구입을 하거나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청구 할인 쪽으로 오히려 해줬으면은 매출에나 도움이 될 것을 알리는 왜 이런 쓸데없는 이벤트를 하나 몰라요. 이게 한국에 십억을 뿌렸다, 한국에 천억을 뿌렸다. 이거, 이게 무엇이 중한디, 어? 구매하는 사람이 청구 할인 되는 게 낫지. 하여튼 알리가 한국을 위해서 십억을 뿌렸답니다. 십억을 뿌렸는데 여기 십억 팡팡 쿠폰은 그 모바일 앱에서만 되고요. 앱 들어가시면 이렇게 십억 팡팡 쿠폰 받기 있습니다. 요 클릭하시면 열두 시 지나고 나면은 아마 여기 뻥튀기 하는 거 나오겠지. 그럼 그 클릭, 클릭하시면 일 등은 백만 원, 오 등은 일 달러. 어, 대충 요거 받겠죠. 아이디당 한 번입니다. 요 꼭 한번 하시고요. 그리고 천억, 천억은 어떤 거냐면 오전 열 시, 오후 열 시 하루에 두 번씩 최저가 천 원에 올라온답니다. 그러니까 선착순이니까 정말 빨라야 되겠죠. 그러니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천억을 뿌렸다네. 청구할인을 해주지. 참네. 아, 사랑합니다, 알리. <laughs> 아이고. 하여튼 요번에 구입하실 분은 구입을 하시고요. 저는 아마 그 두, 두 가지만 하고 굳이 자동 할인이 없을 때는 저는 구입을 안 합니다. 만약에 원화로 해서 그 이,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쿠폰 중복으로도 되고 또는 요, 요 혜택까지 다 된다면 솔직히 그 전에 구입했던 가격하고 비슷하거든요. 구십오 달러 같으면 요 정도 뭐 한 십일만 원까지 되면 제일 좋겠지만 사은품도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고요. 아, 이번에는 패스할 것 같습니다. 요 디무 관절이랑 디무 블리스터 그 정도로 끝낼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구입하실 분은 고고 하시고요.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 그 알리 이벤트까지 공유해 드렸고요. 아마 열두 시 지나고 실제로 이제 밤에는 일찍 자고요. 어, 이벤트를 하든지 말든지 내일 돼가지고 적용되는지 확인하고 다시 짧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